안녕하십니까, 다사와공구 공구장입니다. 제가 맨날 공구만 가지고 나왔었는데 오늘은 실생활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는 선풍기 실링팬을 가져왔습니다. 저희 매장에 2층 매장도 이렇게 의류를 하고 있지만 이 위에 천장이 덥기 때문에 실링팬을 몇 개 돌리고 있거든요. 근데 이 실링팬이 커서 우리가 위에 공구를 놓다 보면 자꾸 걸려요. 그래서 직원들이 좀 위험하다고 얘기를 해서 그러면 실링팬이 안에 들어있는 게 없을까 봤더니 우와, 이 토탈룩스에서 나온 실링팬이 있어서 제 돈 주고 제가 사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릴게요. 제가 이거 설치해봤는데 설치도 너무 쉬워요. 그래서 여성분들도 집에 나 형광등 아니면 집에 LED등 안방등 바꾸고 싶은데 바꿀 때 이렇게 실링팬으로 바꿔도 되겠다. 이 보시면 알겠지만 요거는 600짜리. 근데 이게 이 안에 선풍기가 들어있는 거예요. 선풍기가 들어있고 요 테두리에 이렇게 조명이 이렇게 있는 걸로 해서 이렇게 천장에 최대 높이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딱 200이 나오는 거죠. 200. 그리고 되게 편하더라고. 요거 지금 이 상태에서 바로 제끼면 이렇게 빠져요. 그럼 요 안에 리모컨이 들어있거든요. 리모컨하고 그 다음에 거기에 박을 수 있는, 콘크리트에도 박을 수 있는 칼브록이나 이런 나사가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천장에 석고보드나 나무로 되어 있으면 굳이 이렇게 안 하셔도 되고요. 근데 얘네가 리모컨 배터리가 없는 거야. triple A가 두 개가 들어가는데 배터리가 없어요. 아, 좀 그건 너무한다. 배터리 넣어주면 되는데. 이쪽에 보시면 이 브라켓, 위 상부 브라켓을 먼저 천장에 이렇게 박아주시면 돼요. 이렇게 요 두 부분에 대도 되고 요 사이에 홀이 있는 부분에다 박아주셔도 되고, 박고 그 다음에 요 위에 요 고리가 있어요. 근데 우리가 이거 손으로 들고 하려면 힘들잖아. 그래서 이 고리를 이쪽에 이렇게 걸어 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걸어 주시면 얘가 이렇게 매달려 있거든요. 천장에 이렇게 매달려 있을 거 아니야. 매달려 있으면 작업하기가 좀 편하지. 그래서 전선이나 이런 거 딱 작업하기도 편하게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걸 한 다음에 얘 놓기가 좋은 게 했잖아요. 바로 여기다 요 홈에 맞춰서 이렇게 보시면 요 홈에 맞춰서 넣고 돌리시면 돼. 이렇게 해서 돌아가면 딱 고정이 되는, 그러니까 너무 간단하게 돼 있어서 초보자들도 너무 손쉽게 설치할 수 있겠다. 그래서 풀 때는 이렇게 풀러서 빼면 바로 빠지게끔. 그리고 설치는 뭐 선 두 개, 그 다음에 접지, 이렇게 세 가닥만 설치하면 되니까 요거는 접지, 요거 두 가닥은 전원, 이렇게만 넣어주시면 너무 편하게 손쉽게. 그래서 이 선풍기가 좋은 게 회전이 돼요.
회전이 되는데 이 회전 각도가 뭐 아주 이렇게 크게 천장형처럼 넓게 도는 건 아니고 약간 이렇게 도는데, 이런 식으로 돌면서 얘가 밑으로도 쏘고 반대 역방향으로 해서 빨아들이기도 하고, 그러면 우리 여름철에는 밑으로 이렇게 공기를 내보내고 겨울철에는 빨아들여서 위로 이렇게 순환시키면 실내 공기가 환기가 굉장히 잘 되거든요. 그렇게 돼버리면 공기 순환 잘 되니까 결로 방지해도 되고 곰팡이나 이런 거 특히 약간 지층이나 이런 데서도 괜찮죠. 제가 설치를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간단한 실링팬과 선풍기가 결합되어 있는 거 설치도 굉장히 간단합니다. 저희는 저희 매장에다가 이제 설치할 건데, 요거 하실 때는 항상 차단기랑 조명 다 내려주시고, 이 상태에서 지금 요 안쪽에 이렇게 들어오게끔 요 선은 요쪽에다 이렇게 꼽아 주시고, 나사 요 두 개가 돼야 돼요. 여기 두 개가 잘 안 맞죠? 요럴 때는 맞추는 방법이 또 있지. 이렇게 해서 위에 거하고 아래 거하고 살짝만 걸치게끔, 요 기존에 나사 들어있던 겁니다. 요거에다가 또 요 위에 거 또 이렇게 해놓으면, 네, 이렇게 지금 딱 고정이 됐잖아요. 위험할 수 있으니까 요 고리를 여기에 이렇게 걸어 주시면 돼요. 요 상태에서 두 개 이게 연결만 해주시면 돼요. 오케이, 이렇게 해주시고, 저 지금 결합을 했어요. 이 상태에서 여기를 꼽아요. 이렇게 맞춰서 돌리면 이 부분이 들어가는 부분이 있거든요. 이 상태에서 살짝 잡고 이렇게 잡고 딱 돌려주면 끝. 이게 끝이에요. 네, 제가 선풍기를 설치를 했는데 지금 작동을 해볼게요. 리모컨으로. 요거는 그냥 요 등에 on off고요. 그 다음에 요걸 누르면 all off. 그래서 1단, 2단, 3단, 4단, 5단, 6단. 오. 그리고 내가 회전하고 싶으면 요 위에 회전. 회전을 누르니까 이렇게 회전이 되죠. 근데 내가 역회전으로 지금 밑으로 나 바람 나오는 게 싫어, 겨울이야, 추워, 그러면 방향을 요걸 딱 눌러주면 역회전. 보세요. 선풍기가 딱 멈췄다가 다시 반대로. 오, 아, 역회전으로 하니까 소리가 좀 더 있네. 왜냐면 역으로 돌아가니까. 이럴 때는 약하게 약하게 해놓고 이 방 안의 공기를 회전을 시키는 거죠. 지금 제가 여기 바로 밑에 있기 때문에 소음이 좀 크게 들리는데 요 맨 밑에서 들으면 그렇게 크게 들리지 않아요. 내 앞에 에어컨 소리가 더 큰 것 같아. 에어컨 소리가 더 크고, 이게 6단, 1단으로 해볼게요.
1단으로 해놓으면 거의 소음은 없는 것 같아요. 거의 소음은 없고 한 4단, 뭐 3단 뭐 이런 식으로 4단, 6단. 그리고 바람이 한 요 정도? 지금 요 정도까지 이렇게 내려오고 있어요. 요 정도. 그리고 여기서 시간 설정 2시간, 4시간. 요게 2시간, 이렇게 하면 4시간. 이렇게 설정도 되고요. 그 다음에 fan off. 이렇게 하면 선풍기 off. 이렇게 되고, 이렇게 하면 자연 바람. 그리고 내가 잠잘 때 취침을 해야 되잖아. 그러면 취침등. 취침등은 어떻게 되냐면, 오, 이렇게 바로 되네. 이게 지금 이 리모컨으로 이 밝기를 조절할 수 있어요. 이렇게 해서 불 색깔도 하나, 둘, 셋. 이렇게 지금 바꿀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걸로 강약을 제일 약하게, 세 가지 색깔의 밝기를 제일 약하게, 제일 강하게. 오, 되게 밝다. 이렇게 하고 이걸로도 또 색깔을 내가 맞춰서 조절할 수도 있어요. 이렇게 하면 이렇게 전구색 쪽으로 오고, 이렇게 하면 하얀색 쪽으로, 이렇게 주광색이라고 그러죠. 주광색 쪽으로 이렇게 오게끔 이렇게 리모컨도 돼 있어요. 오, 되게 편하다. 물건이 참 괜찮아서 제가 이거를 한번 촬영해 봤거든요. 제 돈 주고 제가 산 거예요. 그래서 여기 위에 하고 저희 안방하고 이렇게 두 군데 설치하는데, 오, 대박 좋아. 이 여름에 특히 이제 자리 차지하는 데가 많잖아요. 선풍기 놓으면 일로 옮기고 절로 옮기고, 뭐 선풍기 이제 또 해야 되고, 겨울에는 또 사용 못하고, 겨울에 이런 실링팬 틀어놓으면 정말 좋거든요. 왜냐하면 공기 환기가 너무 잘 돼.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이 좋은 제품 설명드리려고 한번 제가 가지고 나와 봤습니다. 아무쪼록 올 여름도 시원하게 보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 진짜 시원하지 않아? 대박. 아무쪼록 저희 다사와공구 유튜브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